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범프로고요. 지금 우리가 이 구간 상승하러 움직이는 이 패턴들을 자세히 보셔야 된다라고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패턴을 보게 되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오일 이동 평균선을 따라서 잘 이동을 해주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망치형 캔들로 마감을 한 모습들이 나타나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장대 양봉, 예, 중간봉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주에는 한 번 더 강력한 상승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 요 앞에 패턴이랑 비슷해요. 요 앞에도 아래 꼬리 달리면서 계속 말아 올려줘요. 왜? 주가가 빠지려면 매수세 들어와서 다시 주가 올려주고, 또 빠지려고 하면 또 매수세 들어오면서 주가 끌어올려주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어떻게 돼요? 한 번 정도는 또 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패턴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래로 빠지려고 하면은 아래 꼬리로 말아 올리는 모습들, 그리고 오늘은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주에 신고가를 돌파하는 슈팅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은 매도를 언제 해야 될지 분명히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신고가 구간에서는 일단 신고가 구간에서의 캔들, 하락 전환에 대한 캔들의 모습, 그리고 두 번째, 자, 추세. 이 추세를 보면서 매, 계속 끌고 가줘야 돼요. 여기서 문제가 없다? 그럼 홀딩. 다음날 보는데 문제 없다? 홀딩. 반대 문제 없다? 홀딩. 그러다가 신고가 구간에서 추세 반전에 대한 캔들이 나온다? 그럼 슬슬 매도 준비. 그리고면서 추세가 빠진다? 완전히 이제 익절하는 방향으로 가져가지만, 우리가 최고점에서는 매도는 하지 못하더라도 만족할 만한 고점에서는 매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요 두 가지를 참고를 하시면서 계속 꾸준히 매물을 가져가야 되고, 그 부분은 저는 소통방에서 계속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일단은 신고가 구간에서에 대한 대응 방안들을 좀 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말씀드린 대로 계속 끌어올려주고 있죠. 이탈 시 끌어올리고, 자, 이탈하려고 하면은 자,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끌어올라가는 모습들 계속 나왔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이탈하려고 하면은 거래량 소폭이라도 동반시키면서 계속 올려요. 그쵸? 계속 끌어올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박스 안에서 계속 움직임을 가져가주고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 한 번 더 상승세로 가져가려면은 요 위에 위로 한번 올라와 준 다음에 가는 방향이 가장 좋다. 요런 바닥, 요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이 여기서 형성이 됐었고 그 바닥 구간이 한 칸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더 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이 되어 있고 이 바닥 구간에서 한 칸 위로만 올라와 주면은 어떻게 된다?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하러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신고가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패턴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를 하면서 홀딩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거 나는 좀 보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매도 자리만 알고 싶다 하시면 A라고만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계속 보면서 우리가 아 이거는 매도해야 된다, 지금은 고점이다, 추세 반전이 된다 라고 시그널이 뜨면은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거라서 그냥 목표 가격만 받아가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대응하셔도 돼요. 뭐 제가 뭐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참고만 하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네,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주봉으로만 봐도요. 지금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캔들이 자, 세 개가 양봉이 나왔죠. 자, 그럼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다음 캔들 하나 더 나올 때, 그러면 다음 주 주봉이겠죠? 다음 주 주봉. 다음 주에 주봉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양봉이 나오거나, 자, 음봉이 나오거나. 자, 그러면 뭐 다들 똑같은 얘기하겠죠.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양봉이 만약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의 구십 퍼센트, 네, 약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어떻게 되냐? 음봉이 나와요. 그러니까 네 개의 캔들이 나오면 음봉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봉 세 개가 나왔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음봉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다만 음봉이 나올 때 이제 음봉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추세를 봐야겠죠. 추세를 봐야 되는 거고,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홀딩을 유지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해요. 방향성들이 결정이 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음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어떤 식으로 음봉이 나오느냐, 이거를 보고 우리가 한 번 더 가느냐, 이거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점은 조금은 참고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자, 여기도 보시면 양봉 세 개 나왔죠. 양봉 세 개가 나오고 음봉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 추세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걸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거. 추세가 빠지는지 아니면 가는지 아니면 추세 지키는지 이런 걸 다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도 보세요. 여러분들 캔들 어떻게 돼요? 네 개 나오고 양봉 나온 거, 그쵸? 캔들 네 개 그리고 양봉 하나, 아 캔들 네 개, 음봉 하나, 음봉 하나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양봉이 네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왔다? 음봉이 하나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다음 주 주봉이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된다라는 겁니다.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봉이 나온다 라고 하게 됐을 때는 어디? 육만 원짜리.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육만 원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쵸? 지키면은 그 다음 주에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 음봉이 이 아래로 육만 원 아래로 이탈해버린다라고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탈해버리면은 결국에 올라오더라도 만나긴 하지만 반등하기에는 힘들 가능성. 그러면 우리는 어떤 구간? 조정 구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바닥으로 빠지는 구간에서 뭐 해야 돼요? 매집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기술 이전만 사조예요. 사조. 시총이 지금 현재 삼조 삼천이고요. 그리고 로열티 받아야 되는 거 천사백억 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더 받아야 돼요. 자, 보시면은 에이비엘 바이오가 사노피로부터 받는 milestone은 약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고요. 그리고 임상 허가 등에 따라 남은 로열티도 뭐라고? 자, milestone도 구억 사천만 달러 추가 수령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에스케이 이외에도 기술 이전과 milestone을 합치면 흑자로 돌아설 수 있는 방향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규모, 자, 일조 원 이상의 더 많은 영업이익을 가져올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빠진다 하더라도 완전히 빠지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한 번 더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추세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 알테오젠도 기술 이전 사조 칠천억을 했거든요. 칠천억의 기술 이전 계약을 한 다음에 막 주가가 백 퍼센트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조정 구간 두 달이 생기고 두 달 이후에 강력하게 쏘아 올린 모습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 바이오도 분명히 조정 구간 오고요. 그 조정 구간 왔을 때 얼마나 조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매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큰 수익을 가져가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 조정 구간에 매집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백 퍼센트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두 달 매집할 만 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집해야 되는 자리들, 우리가 조정 구간에서 매집해야 되는 구간 오면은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릴 거라서 우리 길게 봐야 돼요. 지금 추세는 계속 유지가 돼서 고점으로 계속 신고가 돌파할 수 있어요. 다만 신고가 구간에서 분명히 조정 구간 오고요. 그 조정 구간에선 과감하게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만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으니까. 결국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매매를 하는 거라서 지금처럼 재료가 있는 건 뭐 해야 된다? 기회 줄 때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A라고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런 거 다 보고 여러분들께 조정 구간 오면은 뭘 알려준다? 매집 자리. 그리고 그 전에 조정 오기 전에는 어떤 거? 자, 신고가.
구간에서 매도 해야 되는 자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빠르게 무료로 받아가셔가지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그래도 고점에서 매도해야죠. 그쵸? 우리 계속 기다리는 시간들도 있고 그리고 기대감들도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한 번 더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 나올 수 있고요. 올라갔다가 어떠한 자리 조정 구간 오는 거 잡아간다면은 여러분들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만 A라고만 말씀해 주셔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어떤 거? 신호 드리는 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저는 이거면 돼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 자, 댓글도 여러분들 한 번씩만 꼭 남겨주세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십만 원 가자. 이렇게 댓글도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